여러분, 기억하시나요? 2011년 빙판 위의 전설 이규혁과 노래로 마음을 적시던 손담비가 처음 만났던 그날을요. 한때는 스쳐갔던 인연이었지만 다시 만나 세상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했고 마침내 2022년 5월 모두의 축복 속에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 2년 만에 찾아온 귀한 선물, 작은 천사 해이. 40이라는 나이에 힘겹게 품에 안은 아이였기에 기쁨도 설렘도 두 배였지요. 하지만 행복만 가득할 줄 알았던 결혼 생활은 어느새 눈물로 채워졌습니다. 손담비는 두 번의 시험관 시술 끝에 해이를 만났고 고위험 산모로 분류되어 제왕절개로 아이를 품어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과다출혈, 그리고 몸 곳곳에 퍼진 편평사마귀까지 그녀의 몸은 상처투성이가 되었습니다. 해이를 낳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이게 엄마의 삶인가요? 밤낮 없는 수유, 기저귀 갈기, 깨질 듯한 잠. 규혁 오빠는 잔다, 담비는 운다. 육아는 달콤하지 않았습니다. 현실은 매서웠습니다. 결혼 전엔 몰랐어요. 엄마들이 이렇게 위대한지. 결국 담비는 자신의 채널에서 눈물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저 속았어요. 규혁이는 안 해요. 제 모습을 보세요. 그렇게 쏟아낸 진심에 세상 모든 엄마들이 담비를 껴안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규혁의 마음도 바꿨습니다. 늦은 밤 딸 해이를 마사지해주는 남편, 서툴지만 조금씩 함께 아빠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결혼은 사랑만으로는 완성되지 않는 걸까요? 육아는 혼자라면 너무 버겁지만 함께라면 견딜 수 있는 것이니까요. 손담비와 이규혁. 눈물 속에서도 서로를 놓지 않고 딸 해이와 함께 세상 가장 따뜻한 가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가족의 하루가 작은 행복으로 채워지길, 여러분도 이 이야기에 마음을 조금 나눠주세요. 손담비, 그리고 모든 엄마들을 위해.